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세 시에 바치는 기도. 주 예수여, 우리는 당신의 어머니와 당신이 사랑하신 제자와 함께 십자가 밑으로 모여 당신의 죽음을 야기시킨 우리 죄의 용서를 청하옵니다. 우리는 그 엄숙한 구원의 순간에까지 우리를 기억해 주시고 거룩한 동정녀이신 마리아를 우리의 어머니로 삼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. 거룩한 동정녀시여, 우리를 당신의 보호 아래 두시고 성령의 활동에 유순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. 성 요한이시여, 당신이 하신 것처럼 우리가 마리아를 우리 삶 안에 모시고 마리아의 삶 안에 협조할 수 있는 은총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. 아멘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무염 동정 마리아를 통하여 모든 곳에서 영광을 받으소서. 아멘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